아멘. 마가복음 칠 장 말씀입니다. 네, 마가복음 칠 장에서는 이제 어떤 게 진정으로 깨끗한 것인가 하는 것과 또 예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은혜를 베푸시는 이제 그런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먼저 이 깨달음의 깨끗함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이 바리새인들이 이제 자, 자신들이 지키는 장로들의 전통을 이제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키지 않았다 해서 예수님께 그것을 이제 항의하고 있습니다. 그 장로들의 전통이라는 것은 이제 원래는 이제 모세 율법 오경이 이제 중심인데, 그것을 해석하면서 이게 삶에서 구체적으로 적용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장로들이 그것을 열심히 연구하면서 나름 규칙을 만들어낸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헌법이 있으면 그 밑에 또 법, 또 여러 가지 규칙, 세부 시행령 이렇게 쭉 하위 법들이 나타나는 것인데, 그와 같이 하위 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장로들의 전통. 그, 그런데 이들이 이제 장로들의 전통에 따르면 손을 씻고 음식을 먹어야 된다 하는 것인데, 제자들 중에 몇 사람이 그냥 씻지 않은 손으로 떡 먹는 것을 이제 보고 그걸 가지고 이제 지적을 하는 것이죠. 어찌 보면 뭐 그럴듯한 지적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에, 그들은 본질적인 것은 하지 않고 이런 주변 지역적인 것에 얽매이는 이제 이런 특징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들에 대해서 너희들이 장로들의 전통은 잘 지키지만 본질적인 하나님의 말씀은 잘 지키지 않고 있다. 이제 이렇게 지적을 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그 지적하시는 그 수준이, 이, 이, 그 정도가 상당히 예수님이 책망하는 그런 지적입니다. 그래서 외식했다라고 지적하시죠. 육 절에 보면 너희 외식하는 자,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서 장로들의 전통만 지켰다는 것이죠. 팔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예, 그래서 이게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드십니다. 예수님께서 에, 당시 에, 모세 오경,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제오 계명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것이죠. 예, 그런데 그들은 고르반이라는 그 성경에도 없는 것을 만들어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면 그 이제 그걸 취소할 수가 없다. 이제 이런 것인데, 예, 그런, 그건 뭐 나름 그 틀린 것은 아니지만은 그런 것을 이용, 악용을 해서 예, 부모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상황에서도 고르반 해가지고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라고 해놓고 실제 드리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전통을 지키는 척하면서 실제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 하나님 말씀은 어겼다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어, 책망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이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본질이 뭐냐, 진짜 깨끗한 게 뭐냐, 손 씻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으니 그것은 마음이 깨끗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손만 깨끗한다고 그게 깨끗하다 볼 수가 없다. 마음이 청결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연결해서 예수님이 입으로 들어가는 것, 이렇게 손을 씻고 음식을 먹고 하는 이런 것들은 더러운 게 하나도 없다. 모든 음식물은 다 깨끗하다. 여기에 모든 음식물이 깨끗하다는 것은 레위기에 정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도 가른 게 있잖아요. 그것마저도 넘어서는 이제 그런 혁명적인 어떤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형식과 전통, 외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본질이다. 그것은 마음이 깨끗해야 된다는 것이죠. 진짜 더러운 것은 마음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생각들, 또 그런 음란 등등, 예, 이런 것. 이게 이제 십계명의 어떤 그런 것들이겠죠. 예, 이런 것들을 하는 게 더 나쁘다. 예, 그래서 마음이 깨끗해야 된다는 것을 이제 가르쳐 주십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신앙생활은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것보다도 본질적으로 이렇게 진정으로 내 속마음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또 하나님께 헌신하고 있는가, 내 마음이, 중심이, 이걸 우리가 늘 점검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또 한 가지는 제자들이 이런 비유를 잘 이해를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을 들었을 때 바로바로 깨달아야 되는데 이 깨달음이 좀 더디고 더디다는 것이죠. 이것은 지금 앞에서부터 계속 오병이어 기적을 보고 나서도 또 다른 것, 이렇게 계속 기, 또 풍랑이 있는 이런 데서 예수님을 유령이라고 한다든지, 아직도 이 예수님에 대한 그, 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대한 깨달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제자들의 깨닫지 못하는 것을 책망을 하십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제자들을 이제 책망하는 말씀이 십팔 절에 나오죠. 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하는 이런 책망을 하십니다. 그래서 진정한 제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무엇보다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는 끊임없이 알아가는 것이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면 알수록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커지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커지면 세상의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당당히 승리하고 살아갈 수가 있죠. 그래서 깨달음, 믿음, 깨달음이 먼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믿음으로 연결되는 이런 말씀하시고, 그, 그러면서 이제 제자들의 그 깨달음에 따른 믿음 부족을 책망하시는 그런 의미에서 마가는 여기에 수로보니게 여자의 그 굳센 믿음을, 믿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로보니게 여인은 이 유대인도 아닙니다. 이방 여인인데도 믿음이 이렇게 크다 하는 것이죠. 제자들은 유대인이면서도 또 제자이면서도 믿음이 부족한데 대조적인 그런 것을 지금 말씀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수로보니게 여인은 이 예수님께서 시험하실 때 시험을 잘 통과합니다. 자기 딸 살려달라고 하는데 예수님께서 내가 먼저 이스라엘 사람부터 살려야지 이방인에게까지는 가기가 그렇지 않느냐, 이제 이런 테스트를 하실 때 유명한 말을 하죠. 이십팔 절에 포기하지 않고 계속 믿음을 보입니다. 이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아, 좋습니다. 그런데 부스러기라도 주십시오 하고 포기하지 않는 것이죠. 보통 사람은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고 어, 거절당했다 생각해서 그냥 포기할 텐데 수로보니게 여인은 그렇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랬으니 예수님께서 네가 그 말을 했기 때문에, 그 믿음의 말을, 믿음을 보였기 때문에 네 딸이 지금 다 깨끗이 나았다 하고 그 말 선포하신 대로 여자의 아이가 깨끗이 치료받았다. 믿음을 강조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다시 이제 깨달음에 대한 것도 강조합니다. 여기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이방 지역에서 귀도 안 들리고 또 어, 말도 못하는, 그 쉽게 얘기하면 귀머거리라고 하죠. 벙어리, 벙어리 된 분을 이렇게 예수님께서 막 만지시고 다 해서 고쳐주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또한 그렇게 깨닫지 못하고 이러한 사람도 고쳐주실 수 있다. 그러므로 더욱 예수님을 잘 신뢰하면 깨달음을 얻게 될 것이다 하는 이제 그런 교훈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오늘 칠 장 말씀은 결국 핵심은 이 깨달음에 있는 것이죠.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잘 듣고 깨달아야 되고, 그 깨달음으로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굳게 믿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따라가야 된다는 것이 오늘 칠 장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우리 삶에서도 더욱 힘써 주님을 알아가고 또 깨달았고 우리 믿음이 더 커져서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에 대한 신뢰감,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